안녕하세요, 블루입니다. 이 영상이 저의 첫 번째 영상이고요. 오늘을 첫 영상 찍는 날로 정한 이유는 제가 오늘 오전 이후로 퇴사를 해서 지금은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회사 없이 소득을 얻는 여러 파이프라인을 만들어 나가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많은 직장인 분들이 저와 같이 회사 없이 돈 벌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고 있고, 또 동시에 직장을 그만두고 앞이 안 보이는 선택을 하는 게 얼마나 무섭고 힘든 일인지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특출난 능력이나 완벽한 준비 없이 시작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그것들의 결과는 어떠한지 보여드리면 도움받을 수 있는 분들이 계시겠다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마크 저커버그는 이런 말을 했어요. 처음부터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오직 실행을 통해서만 명확해질 뿐입니다. 만약 사람들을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 완벽히 알고 나서 시작해야만 했다면 저는 절대 페이스북을 만들지 못했을 것입니다. 저커버그의 말을 제 식대로 정리하면 이런 것 같아요. 너무 완벽한 시작을 하려고 하지 말아라. 시작은 미약하지만 끝은 창대하리라 라는 말도 있잖아요. 시작해보기 전에는 누구도 그 끝이 어떤지 알 수 없으니까 일단 시작을 해라, 이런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강한 완벽주의가 오랜 기간 동안 있었기 때문에 뭔가를 시작하려 할 때 오만 가지를 다 생각했었어요. 이제는 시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서서히 알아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뜸 들이지 않고 생각난 것은 바로바로 실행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어렵듯이 다른 사람도 시작을 어려워하기 때문에 시작하는 사람은 정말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작만 해도 반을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제가 먼저 시작해보고 그에 대한 결과물을 보여드릴 테니까 망설이고 계신 분들은 함께 시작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불로소득을 얻을 수 있는 스마트스토어, 유튜브, 블로그, 카카오톡 이모티콘부터 부동산 임대, 주식 배당 투자까지 제가 해볼 수 있는 파이프라인들을 하나씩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제가 앞으로 하게 될 영상을 소개하는 영상이었고, 다음 영상부터 본격적으로 파이프라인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